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 앞에 섰습니다. 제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활짝 열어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저희들을 향하여 펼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행하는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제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국에서 먹방이 유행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TV에서는 이 먹는 것과 관련된 방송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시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레시피 하나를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그 레시피를 따라서 음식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 레시피를 따라서 만드는 그 음식이 정말로 처음 그 레시피를 만든 사람의 음식의 맛과 똑같을까? 여기에 있는 우리가 다 똑같은 레시피를 가지고 각자의 위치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가져왔다고 할 때에 과연 그 음식의 맛이 다 똑같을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각자 레시피를 가지고 똑같은 레시피를 가지고 요리를 하지만 그 맛은 조금씩 다 다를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레시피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레시피에 들어가는 재료가 일단 다르고요. 또 그 재료에 양념을 넣을 때에 무게를 쓰는지 부피를 쓰는지에 대한 느낌도 조금씩 다르고, 또 그 정작 그 요리가 이루어지는 환경, 습도라든지 사용하는 불의 온도라든지 그릇이라든지 거기에 다양한 변수들이 있어서 동일한 레시피를 가지고 요리를 하더라도 그 요리의 맛이 정확하게 일치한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그 요리들이 서로 다른 요리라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맛이 조금 달라도 그 요리가 같은 종류의 요리이며 똑같은 레시피에서 나온 요리라는 것을 다 알아차립니다. 믿음을 이 레시피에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가 성경이라고 말하는 레시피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만들어내고 믿음을 살아내고 믿음이라는 요리를 요리해낼 때에 사실은 조금씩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처한 환경이 다르고 우리가 자라온 배경이 다르고 그 믿음이라고 말하는 요리가 요리되어지는 상황과 또 그릇과 불의 온도가 다 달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왜 똑같은 레시피로 요리를 하는데 저 사람의 믿음과 나의 믿음이 다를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저 사람의 다른 믿음과 나의 다른 믿음이 서로 다른 요리일까?
거기까지 질문해 보기에는 조금 머뭇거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과 또 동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성경이 말하고 있는 믿음의 내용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에 우리가 내는 믿음의 맛은 어느 정도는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활이라는 이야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활을 단번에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셨다라고 말하는 그 사실이 천둥처럼 내 귀를 찢고 내 마음에 새겨져서 내 삶이 어제와 오늘이 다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부활을 믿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씨름하고 더디게 더디게 믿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단번에 믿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나 살로메와 같은 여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고 놀라고 두려워해서 아무에게도 그 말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이 여인들의 말들을 들었을 때에 그 제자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전에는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부활절 오후에 두려워 떨며 문을 잠그고 다락방에 모여 있을 때에 나타나셔서 당신의 상처를 보여주시고 함께 먹음으로 부활하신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런데 읽은 본문 속에서 도마는 그 주일날 오후에, 부활절 주일 오후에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던 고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으면서도 믿지 않았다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8일이 지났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유대인들이 날짜를 세는 방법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난주 부활절부터 오늘까지를 세보십시오. 그러면 8일입니다. 그래서 여드레 만에 다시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말은 정확하게 지난 주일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처음 모습을 드러내셨다면 정확하게 일주일 뒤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이 다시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부활절을 지키는데 하루로 지키지 않고 7주를 통해서 부활절을 지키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부활절 둘째 주일이고 오늘을 가리키는 라틴어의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라틴어의 말의 의미는 어린아이처럼 새로 태어나는 주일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예수님이 지난 주일에 죽음에서 부활하신 모습을 드러내셨다고 하면 오늘은 도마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더디 믿는 믿음에서 어린아이가 새로 태어나는 것처럼 믿음으로 태어나는 것이 필요한 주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도마는 의심이 많은 도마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도마는 굉장히 충성스러운 제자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가시는 장면이 있을 때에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베다니로 가자라고 말할 때 모든 제자들이 지금 유대 땅으로 들어가면 예수님이 죽을 거라고 가정하던 그런 상황에 도마만이 갑시다. 우리 함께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갑시다 라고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베다니로 돌아가는 예수님 맨 앞에 서서 우리 같이 죽으면 죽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떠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도마는 무엇인가 알고 싶은 것이 있을 때에 과감하게 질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를 믿으니 또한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아버지의 집에 가면 그 집에는 많은 방들이 있는데 너희들을 위해 거할 처소를 만들겠다라고 말할 때 도마가 손을 들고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해 주십시오. 어디로 가신다는 것입니까? 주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도마입니다. 그리고 도마를 보시면 우리가 우리 성경에는 들어와 있지 않지만 가장 먼저 쓰여졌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는 성경에 포함되어지지 않는 복음서의 이름 또한 도마라는 이름으로 불리입니다. 여러분 중에 TV를 보시거나 책을 조금 읽으신 분들은 도마복음이라고 말하는 또 다른 복음서가 발견되어졌다는 소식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도마의 이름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디두개라 하는 도마라고 말하죠. 근데 디두개라는 뜻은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요한이 재미있게도 도마를 소개하면서 별명 하나를 붙여주는데 쌍둥이라 불리는 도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 쌍둥이가 누구의 쌍둥이일까 이렇게 질문을 많이 던지는데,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잘 묵상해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더디 믿는 모습과 확실하게 믿고 싶어하는 욕구가 동시에 있는 도마의 모습을 발견해 보신다면 어쩌면 도마는 우리의 쌍둥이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싶지만 단번에 우리의 마음판에 믿어지기보다는 씨름하면서 믿어지고, 입으로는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 부활을 살아내려고 하는 우리의 발걸음은 너무나 더디고 잔걸음으로 그 부활의 삶을 살아내고 있을 때에 어쩌면 예수님을 향하여, 제자들을 향하여 내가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겠어 라고 말하는 도마의 모습. 나는 그래서 믿지 않겠어가 아니라 믿고 싶은데 내 방법으로 내가 확신하는 상황을 통해서 믿겠어라고 말하는 도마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요한은 이 도마의 이야기를 하면서 네 방식으로 네가 원하는 방법으로 네 개인의 체험과 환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가치 있는 일이다. 주님이 그렇게 씨름할 때에 나타나서 보여주시고 만나주신다. 성경의 약속이죠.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는 나를 만날 것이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하나가 더 있죠. 그런데 보지 않고 믿는 자, 경험을 하지 않고도 믿는 자, 체험이 없이도 믿는 자, 표적이 없이도 믿는 자는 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 그 다음에 오는 우리들과 같이 보지 않고 믿어야 하는 사람들에 대한 믿음을 칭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과 그 도마의 대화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의 도마가 이야기하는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내 손으로 그분의 상처에 손가락을 넣어서 만져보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겠어라고 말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만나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회의, 질문 이런 것이 죄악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동기 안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내가 더 믿고 싶어서 던지는 질문과 믿지 않기 위해서 던지는 질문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도를 하다가 전도를 하는 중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 질문을 던지는 이들이 있는데 명확하죠. 전도를 받고 싶지 않아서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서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더 믿기 위해서, 잘 믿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던지는 질문이냐가 중요한 거지 질문이나 의심이라는 그 자체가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어떤 질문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질문들이 있을 때에 그 질문들의 동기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내가 더 믿고 싶어서 던지는 질문인지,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던지는 질문인지, 아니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던지는 질문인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화를 내고 있는 그 화가 질문의 형태로 나타나는 건지, 아니면 내 믿음 없음에 대한 변명처럼 질문이 던져지고 있지는 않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이야기를 하기를 믿음이 없는 자와 같이 라는 말을 하시고 믿는 자가 되라 라는 말을 하십니다. 믿는 자가 된다는 것은 내 스스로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내 마음으로 내 입으로 단호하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자가 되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단어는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며 그 부활 다음에 있는 영원이라는 단어가 우리 인생의 맨 마지막에 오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내 말로 내 개인의 확신 속에서 확실한 말로 고백해낼 수 있겠느냐. 내 거기에 대한 피니시 라인을 정해놓고 달려가는 중에 하나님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을 때에 그 질문은 더 알고 싶습니다. 더 깨닫고 싶습니다. 더 확신하고 싶습니다. 어떤 면에서 도마는 의심하는 게 아닌 거죠. 그의 의심은 신앙을 더 확실하게 믿기 위한 구도의 행위이며 진리를 찾고 만지기 위한 서치하는 모습이니 믿음의 애씀, 믿음의 노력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질문을 던지고 있다면 그 질문 부끄럽지 않게 던지실 수 있습니다. 저에게도 던지셔도 되고 성경 공부를 할 때도 던질 수 있고 또 혼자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도 던지실 수 있습니다. 근데 믿음이 없는 자라고 말하는 것은 믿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믿음이 없다라는 뜻이죠. 이미 바운더리를 그어놓고 하나님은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건 없어, 사람들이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어 라고 단정을 지어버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아니, 예수님이 진짜이고 살아나셨어. 그것에 대한 증거가 되게 많이 있잖아. 내가 그 중에 몇 가지를 내 책을 써서 너희들에게 보여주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표적들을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너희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어떤 이들에게는 단단한 돌과 같은 마음을 깨뜨리기 위해 정과 망치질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단단한 마음을 깨뜨리기 위해 정이나 망치보다는 물, 그 마음에 찌그러지는 물 한 잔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내려다보시고 우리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바위처럼 더 단단한 상태여서 하나님이 비상한 모습으로 간섭하셔서 깨트려 버려야 되는, 조각조각 모래처럼 만들어야 되는 그런 단단한 마음인지, 아니면 같이 단단하고 굳어있는 마음이지만 그것은 말라있는 진흙 같아서 하나님이 부드럽게 만지시고 물로 만지시고 어루만지셔야 하는지.
하나님은 다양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만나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는 하나님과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부활과 관련시켜서 특별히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는 사람들 안에 나타나는 현상이 하나가 있는데, 제자들의 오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고 듣고 경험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 제자들의 모습이 전혀 안 바뀌어 있죠. 그것을 요한은 딱 한마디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일주일이 지난 그 당시에 모여 있는데 어디에 모여 있다고요? 방에. 어떻게 하고 모여 있다고요? 문을 잠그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말하는 부분이 더디 믿어지는 사람들, 그 두려움이 아직도 해결되어지지 않은 사람들. 그런데 일주일 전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예수님이 방문을 열고 나타나지 아니하십니다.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모습이 특별하시다는 걸 증명하려고 4차원 이동하시듯이 이 중앙에 나타나셨다라는 뜻도 있지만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제자들이 두려움 때문에 잠가버린 그 문을 그대로 놔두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그 문을 누가 열어야 할까요? 그 다락방에 모여있던 제자들이 열어야만 열리는 문, 그 문에 대한 상징처럼 예수님이 그 문을 만지지 않고 그 문을 통해 들어오지 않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도마가 그 문을 맨 먼저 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뒤에 도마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고 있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던 도마가 갑자기 교회사 속에서 사라지는데 2000년 뒤에 그 도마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발견되어졌습니다. 인도에서, 파키스탄에서. 제가 작년 11월에 파키스탄에서 refugee로 온 캐톨릭 신부를 우연히 만났는데, 제가 그 사람과 이야기하는 중에 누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어? 예수의 신부들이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야? 그랬더니 그 친구가 말하는 게 도마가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해줬어. 그리고 그 친구는 대대로 크리스찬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는 중에 파키스탄의 탈레반이 득세하고 이러는 중에 신부로 있었는데 핍박을 받고 매를 맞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살아난 후에 캐나다로 refugee 신세로 지금 와 있는 친구가 있었어요.
도마가 바로 그 닫혀져 있는 문을 제일 먼저 열고 그 다락방에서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들고 아무 누구도 가지 않았던 저 동방이라고 말하는 인디아까지 갔던 사람. 예수님이 열지 않았던 문, 예수님이 열기를 원치 않으셨던 그 문을 도마는 열어냅니다. 오늘의 경험을. 나머지 제자들은요? 나머지 제자들이 어느 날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로 담대하게 거리와 시장거리에 서게 됐을 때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들이 닫혀있던 다락방의 문을 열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부활의 증거. 근데 예수님이 결코 제자들이 두려움 속에 질문 속에 하나님이 더 주시는 확신을 기다리는 중에 닫고 있었던 그 문을 열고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열고 나오지 않으시고 닫힌 문을 그대로 두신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마음에 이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열기를 원하지 않는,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이 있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입으로, 네 마음으로, 네 결정으로 고백해내는 신앙에 대한 고백, 그 고백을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문, 우리가 우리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든 사람들이 두려워서든 미래에 대한 염려 때문이거든 아니면 오늘 현재의 삶의 무게 때문이든지 간에 어떤 이유로든 간에 닫고 있는, 잠겨 있는 그 문이 있는데 그 문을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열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며 도마와 열 제자들은 예수님과 직접적인 경험 속에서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경험 속에서 그 문을 열었을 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보지 않고도 이 문을 여는 자, 그들은 더 큰 복입니다. 그러면 이 기독교의 역사 속에 맨 마지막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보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그 문을 열기 위해 그 문의 손자락의 문을 잡고 있는, 손을 대고 있고 그 문을 열고 나가는 사람들은 더 큰 복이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는 부활절의 두 번째 주일의 도전입니다. 지난주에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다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부활은 우리 자신들의 부활이에요. 이 부활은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태어났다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닫았던 그 문 안에 갇혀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 믿음으로 그 닫힌 문을 열어 밖으로 나오는 작은 부활. 그 부활이 우리에게 필요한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아직도 닫힌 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데 어떤 이유로든 간에 닫아버리고 혼자 계신 분들, 그런 공간에 갇혀 있지는 않겠습니까?
누나가 초코해줬어. 누나가 초코해줬는데?
도마에게 찾아오신 주님처럼 여러분 안에 그 안에서 주님과 씨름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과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오시기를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 중에 이미 그 과정을 경험하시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용기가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죽음을 이기신 분이, 우리를 탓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라고 중보하고 오히려 그들의 죄를 대신 구했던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죽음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그 스스로 닫고 있는 그 문에서 문을 열고 다시 나오는 부활의 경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